이 영상 아니면 보기도 힘든 무려 112년 전 레시피 로서아 일년감 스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선의 스프가 뭐냐 싶으실 텐데 보종이 선글라스 쓰고 와플이랑 가베를 즐겨 먹던 시절이라 상당히 재밌습니다. 일단 로서아 스프는 냄비에 소고기 반근을 넣고 물 5호 900ml에 찬물에서부터 육수를 우려냅니다. 2시간쯤 끓여 고기를 건져내 고온체에 걸러내고 옥총, 양파 반개, 황근, 당근 1개, 아령, 감자 1개, 캐베지, 양배추 적당히 잘게 손질해. 채소는 너무 오래 끓이면 맛이나 영양소가 변하기 때문에 딱딱한 재료를 먼저 넣고 끓이다가 차례로 조금씩 넣어서 끓이라는 기록이 있어. 소고기 육수에서 감자, 당근 먼저 익히고 양파, 양배추를 넣고 약한 불에서 잘 무를 때까지 끓여내 소금과 후춧가루를 넣어 간을 맞추고 상에 놓으면 러시아의 보르시 스프를 본딴 로서아 스프입니다. 오늘은 요리가 쉬우니까 일년감 스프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토마토 100무 400g 껍질 그대로 높은 길이로 썰어 냄비에 넣고 토마토를 잠길 만큼 물을 붓고 20분 동안 무르게 될 정도로 끓여준 다음 고온체에 걸러놓고 냄비에 버터를 조금 녹여 밀가루를 넣어 섞어 잘 익힌다. 누가 봐도 루 만드는 기술이죠. 준비해둔 토마토를 함께 섞어 주걱으로 저으면서 소금과 후추로 맛을 내면 일년감 스프라고 토마토 스프입니다. 자, 주봉씨 먹어봐요.
이야, 100년 전 스프라니 아주 흥미롭군요. 일단 로서아 스프부터. 아주 잘 끓인 야채 육수 맛. 이제 토마토 스프. 아, 오늘 옷의 고명도 없고 맛이 좀 많이 수락관 집합.
오늘 주봉맘 아니야. 나라가 망해서 왕도 없었고 목숨 걸고 요리하던 시절이 아니다.
너무 슬픈 거 아니야?